이렇게 하면. 제가 이번 마켓 메인 컬러를 이렇게 세 가지랑 바탕까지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파일을 업로드를 할 겁니다. 약간 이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뒷면에는 이거 넣고 또 사이즈가 비슷해야 되니까. 여러분, 하트가 더 예쁘지 않나요? 갑자기 하트도 한번 넣어볼까 했는데 하트가 더 나은 것 같아. 지금 부채가 도착을 했는데 여기 샘플을 상자에 붙여주셨어요. 근데 제가 색깔을 좀 잘못 뽑은 것 같죠? 애들이 까맣게 나왔어. 알아라. 떼샷을 보니까 그래도 예쁜데? 제가 또 썸네일 각을 또 잡아봐야 돼요. 여러분 더울 텐데 부채질 한번 해드릴게요. 시원하신가요? 이거는 제 마켓 참여해주시는 모든 분께 무료로 다 드릴 거예요. 아! 맞다. 이거 뒤를 돌면 짜란! 친구들의 뒷모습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짠! 지금 모니터랑 본체가 왔어요. 여기 위에다가 설치를 할 겁니다. 완성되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 모니터가 생각보다 너무 크기는 한데 쓰다 보니까 엄청 편해요. 이 키보드 짱 귀엽죠? 아이노트 거, 마우스도 아이노트 거. 여기 밑에 보면 본체가 있어요. 엄청 크죠? 프린터기. 짱짱 귀여워. 일단 마켓 도안을 1차적으로 완성을 했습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진짜 대충 그려놔요. 어떤 동작으로 넣을지 편의점에 바몽이가 바코드를 들고 있는 모습을 대충 그려놓고 이런 식으로 조금 구체화를 시킵니다. 물론 좀 채색하면서 더 만져야 되긴 해요. 막 이렇게 보면 지금 바몽이 귀로 레몽이가 부채질을 하고 있는 모습을 대충 구상을 해놓고 지금 이런 식으로 1차적으로 스케치를 해놓습니다. 지금 레몽이가 카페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스케치를 했습니다. 이거를 하나하나 따로따로 스케치해놓고 각각 채색 작업을 완료한 다음에 여기 처음 만들어 놓은 이 도안에 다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최종으로 만들어요. 이제 채색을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채색을 하고 있고요. 보통 이런 구도로 작업을 합니다. 저작권을 위해서 노래는 잠시 끄고 이렇게 옷을 예쁘게 입혀줬습니다. 6월 20일에 스케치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까 짬짬이 이것도 만들었어요. 많은 작가님들이 이런 걸 만드시길래 저도 한번 앵희하우스 스타일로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원래 제가 이런 배치로 넣을까 하다가 너무 지난 마켓 때랑 비슷한 것 같아서 차라리 캐릭터 수를 하나를 뺐어요. 그 캐릭터 하나를 그냥 도무송으로 만들어서 서비스로 증정 드리려고요. 그리고 이 편의점도 이렇게 배치는 해놨는데 아직 빈 공간이 많아서 여기들을 채울 만한 소품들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카페에 애들을 배치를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배치할 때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거든요. 이게 한 개가 이 사이 간격이 3mm 미만이어야 돼서 그거를 체크하려고 이렇게 저는 네모 박스를 넣어서 일일이 체크하고 있습니다. 막 브러쉬로 사이즈 만들어서 체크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저는 이렇게 체크하는 편입니다. 배경이 너무 어두워서 더운 느낌이라서 이렇게 바꿨어요. 이게 훨씬 낫죠? 드디어 스티커가 도착했어요. 제가 편집으로는 앞에다가 넣었을 텐데 이게 제일 늦게 도착했습니다. 일단 신상부터 1층 편의점 스티커예요. 칼선 잘 들어왔어요. 이 불닭볶자면 색감이나 이런 건 다 잘 나왔어요. 이거는 3층 노래방. 귀엽죠? 아, 칼선은 항상 잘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2층 카페예요. 다 깔끔하네. 이걸로 배경지 한번 제거해볼게요. 역시 잘 들어가 있어. 아, 이제 색감 맞추기 달인이다 완전. 그리고 신상 마지막. 아, 요거 때문에 들어오신 분이 많을 것 같은데 색감 예쁘죠? 오, 너무 잘 나왔어.
이 바몽이 <laughs> 귀로 부채질하는 레몽이 너무 귀엽죠? 이 부채입니다. 요거는. 자, 이렇게 4개가 요번 신상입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잘 나왔어요. 여기 있는 거는 다 재발주 넣은 것들이에요. MBTI 컨셉은 그래서 꾸준히 수요가 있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넣어보긴 했어요. 근데 아마 마지막 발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ENFP 레몽이고 이게 인프제, 이게 ISFJ 스티커. 이거는 그냥 꾸준하게 수요가 있을 것 같아서 또 같이 발주 넣어봤어요. 짜잔. 굿. 짠. 끝. 또 끝. 끝, 끝, 끝. 짠. 끝. 이번 신상 중에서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큰 사이즈 스티커도 한번 만들어봤어요. 귀엽죠? 짜몽이, 바몽이, 레몽이. 이거 3종 세트로도 판매하면서 같이 이거 스티커 하나 라벨지처럼 만들어서 봉투에 붙여드리려고요. 왔어요, 왔어. 스티커가 왔어요. 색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이고. 오, 아주 잘 나왔습니다, 색감이. 이거는 리무버블 재질로 이렇게 짱 커요. 그다음에 레몽이. 아이고, 레몽이도 아주 귀엽죠? 짜라란. 왕왕 커요. 짜잔. 바몽이도 귀엽죠? 이런 친구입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어둡게 나왔다. 유광으로 이렇게 해서 패키지 봉투에다가 붙여서 드리려고요. 아, 너무 예쁜데? 근데 짜몽이가 확실히 압도적으로 좀 크죠? 정리 완료! 여기 위에 다 쌓아놨습니다.
짜잔! 이거는 미니 엽서예요. 이번에 새로운 상가를 드리면서 그냥 여기 앵희하우스 마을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뒷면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대박! 제가 이번에 랑데뷰 내추럴로 뒷대지도 뽑아봤는데 딱 그 엽서 하면 떠오르는 재질 있잖아요. 그걸로 바꿨어요. 앞으로 이걸로 뽑아야겠다. 이거는 3층 노래방. 이 안에 이게 방이에요, 방. 2층은 애견 카페로 만들어봤습니다. 너무 밝다. 1층은 편의점입니다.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4층으로 이루어진 앵희하우스 상가 1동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재발주 넣은 제품들이에요. 이거는 기존에 있던 제품들이라서 똑같이 스노우지로 뽑았습니다. 이번에 좀 색감이 좀 연하게 나왔어요. 저번이랑 똑같은 파일로 넣은 건데 진짜 연하게 나왔어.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있습니다. 뒷대지는 검수 후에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뜯어볼까요? 오, 보자 보자. 예쁘다. 아니, 퀄리티 미쳤지 않나요? 뒷면은 심플하게 했습니다. 근데 이게 살짝 밀렸네? 이렇게. 이번에는 여기 글자도 제대로 넣었고, 아, 끝! 필름이 왔어요. 여기는 볼트몰에서 시키는데 배송이 진짜 빨리 와요. 이번에는 이거 접착 비닐 시켜가지고 봉투 안에 있는 스티커들은 따로 필름 포장 안 하고 그냥 봉투만 이걸로 포장해서 보내드리려고요. 이거는 원래 자주 쓰던 필름 사이즈로 추가로 시켜놨어요. 근데 이번에는 OPP 필름 양을 좀 줄이는 게 목표긴 합니다. 됐다. 예쁘게 나왔어. 스티커였나? 이거는 봉투에 붙일 거. 이거는 이번 덤. 이게 지난번에 너무 밝게 나왔길래 살짝 덜 밝게 넣었더니 또 진하게 나왔다. 근데 무광이라서 예쁘다. 이게 아트지 무광이다. 이렇게 유태 스티커를 만들었습니다. 귀엽다. 짜모스 4장을 제작을 했습니다. 이것도 덤으로 드릴 거예요. 됐다.
잘 나왔어. 오, 괜찮은데? 이건 완전 색감 그대로 나왔어요. 이거는 오브젝트 스티커라서 다꾸할 때 이런 거 큼지막한 거 하나 붙여주면 포인트가 돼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서비스로 드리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름 아지트. 그래서 이렇게 총 5장은 10,000원 이상 구매하는 분들께 다 나갈 예정입니다. 설치를 했어요. 여기 위에서도 찍을 수 있고 이렇게도 찍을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뺄까? 안 들어간 거지. 오, 대박. 오, 진짜 눈부셔. 어쨌든 설치 완료. 지금 잘밤에 사진을 찍어보고 있어요. 여기서 불을 딱 켜고 이렇게 밝아집니다. 뚜껑을 닫고 여기 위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찍고 있어요. 짜몽이 리무버블 촬영 중. 이렇게 바인더에 붙이면 완전 찰떡이랍니다. 찍은 사진은 여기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비동 패키지는 이번에 리무버블이랑 덤 다 포함해서 새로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서 찍은 거는 여기 또 보여드릴게요. 괜찮죠? 다시 봐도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오, 대박. 이런 식으로 고정해줍니다. 부채랑 선풍기랑 같이 찍어봤어요. 이렇게도 찍어보고 있습니다. 위에가 엄청 어둡네. 해가지고. 확실히 한 게 낫다. 이 색이 더 낫다. 편의점 1. 대충 이렇게 찍고 있어요. 아, 이거. 땀. 완전 깜짝 같죠? 완전 하얘졌네. 비가 2주째 오다가 하늘이 밝았어요. 찍어. 오케이. 따라오시죠. 좋아요. 여기 있어요. 색감 되게 예쁘게 나오네, 영상에. 카페, 이거.
좀 더? 모서리만 잘 가다듬으면 앞에 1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방금 찍은 거 노출을 좀 살짝 이렇게 이랬던 사진이 이렇게 화사하게 바뀝니다. 끝! 좀 더 해주고 뭔지 최종으로 이렇게인가 본데? 이렇게 놓고 완성! 여기다가 이거 넣고 아, 3개 안 들어가네? 여기 포장할 때 편하려고 이렇게 미리 정리해두려고요.
먼저 12세트씩 할 거야. 진짜 투여 될라. 하나 더 띄워주고. 2층 노래방, 2층 카페, 2층 편의점. 봉투 준비. 이렇게 뒤집어서 자리를 잡아두고 착착 하면 완성. 여기를 이제 이렇게 접어줘요. 그래서 뜯고 바로 갈아줍니다. 이렇게 세트 완성! 지금 제가 미리 이 정도 포장해놨어요. 아주 정갈하죠? 좀 남는 공간에다가 이렇게 끝! 이거 3종 세트 포장해주려고요. 세 겹을 겹쳐야 되니까 이것도 펼쳐놓고 해주고, 아, 너무 귀엽다. 붙여놓고 이게 좀 면적이 넓어서 택배 봉투에 넣으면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접고 안에도 접고 한번 접어서 가로 폭을 줄여주려고요. 원래 봉투보다 폭을 좀 줄여서 보내려고 합니다. 세 장을 이런 식으로 포장을 할 겁니다. 몇 개 미리 접어두고 할까 봐요.
이거 여름 스티커. 이렇게 첫 번째 A세트. 완성, 하나 완성. 이거는 B세트. 한 세트. 이렇게 또 6장 들어갑니다. 덤은 아주 랜덤으로 나가요. 지금 이쪽에 덤 봉투들 정리해놨어요. 이걸 그냥 드릴까 하다가 이렇게 테이프칠을 일일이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흘러나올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신상팩들 다 포장해놨고, 이쪽으로 오면 또 신상팩들 가득가득 있고요. 이거는 비동팩도 조금 포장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면 리무버블 팩들도 이렇게 있어요. 이쪽에는 낱개 제품들 여기 진열대에 다 예쁘게 넣어놨고요. 그럼 저는 이제 마켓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